이 기집애가 어디 가족도 물건을 팔아갖고 당근 거래를 해?
첫쪽이 엄마 조금 진정을 해요. 이?
엄마 잘못했어요. 놔주세요, 네?
너 똑바로 말해. 너 물건들 판돈 가지고 너 뭐 했어?
엄마 잘못했어요. 용서해주세요.
애기 안쓰러워 죽겠어.
용서해주세요.
내가 진짜 참말로. 너 계속 말 안 할 거야? 너 회초리 들어야 정신 차릴래?
아니요, 어머니요, 아니요, 잘못했어요, 엄마.
너 그거 팔아서 뭐 하려고 그랬어? 너 똑바로 얘기해!
돈 모아서 아빠 부도 가고 싶었어요.
뭐?
돈이 많이 있어야 비행기 탈 수 있잖아요. 젼쪽이 돈 많이 모아서 아빠 만나서 하늘나라 가고 싶었어요. 엄마 잠깐만요. 엄마 이거 보세요. 젼쪽이 돈 많이 모았어요. 이거도 아빠 만나러 가고 싶어요, 엄마. 아빠 만나면 준하고 고개 편지도 떴어요, 엄마. 아빠한테 보내주세요. 아빠 보고 싶어요. 엄마.
참말로 내가.
우리 다 같이 하늘나라 갈 수 있는 돈을 던쪽이가 많이 모았어요, 엄마. 아빠한테 가고 싶어요. 제발요. 어머니. 어머니. 아줌마 아빠 보고 싶어요.
아유 우리 애기가 가여갖고 어떡한데. 나 진짜 못 살아. 우리 애기 이리 와. 엄마 아줌마 다 이리 와.